지프 그란드 체로키 롱바디.
그랜드 체로키 롱바디.
<laughs> 네?
실내를 안 봤네 내가. 실내를 안 봐봤어.
실내를 지금 오, 차가 깨끗해요.
음. 지금 광택을 다 낸 거예요. 왜 그러냐면 <clears throat> 지금 신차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물때 자국이나 기스이 너무 많아요.
아, 광택을 한 거구나. 왜요? 네. 네. 아, 특히나 이게 지프가 우리 저번에, 저번에 상단 PPF 다뤄보면서 도장 상태가 굉장히 불량이 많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음. 음. 그래가지고 전체적으로 도장 상태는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차는 그래도 쏘쏘.
음, so so.
아, 근데 기스가 많았다.
음, 기스가 좀 많고 물때가 좀 있어가지고
물때와. 아, 이런 신차들의 물때가 생기는 과정이 왜 생기는 걸까요? 그걸 왜 들여다봐요?
말 폈나 아까?
아, <laughs> 예? 왜 생기는 걸까요?
또, 또 찍을까봐. 아, 어?
왜 생길까요?
이거는 그냥 차 수출 과정에서 계속 비를 맞고 눈 맞고 그 상태 그대로 계속 있다 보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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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썬팅도 하러 갔다가 뭐도 하러 가고 용품도 달고 게다가 또 눈도 오고
뭐 튜닝도 하고 하고 이것저것 타러 가고 그동안에 눈도 어, 그러다 보니까 그게 마르면서 음, 누적이 된 거지.
누적이 된 거예요. 아, 그러면
그러면서 이제 도장면에 물때 그 자국마 그 물자국마다 이렇게 생긴 거지.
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카플렉스에 들어오면 음.
음.
또 이런 광택 공정을 거쳐서 깨끗하고 말끔한 상태로 작업에 임한다.
음. 음. 근데 요번 차는 너무 많아가지고 어, 이제 아, <laughs> 약간의 가스 가스 받아가지고 음 진짜 저렴하게 해드렸지.
아, 약간의 캐스 캐스. <laughs> 캐스 캐스. 어, 쇼미더머니 하셨군요. <laughs> 네.
음, 저번 음, 음, 진짜 소정의 금액으로 해드렸고, 그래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야 되니까 공정 자체가 다섯 시간 또 잡아먹으니까 우리가 또 세차를 하고 나서 차, 차 도장면 상태를 보잖아.
아, 정말 소정의 금액으로. 아, 네. 음. 아, 그러면 네. 네. 이 차 오늘만 네 번 닦았잖아요.
근데 도장면이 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그러다 보니까 작업이 하루 더 delay가 되는 거야, 우리 딴에서는.
<laughs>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차, 차주님은 또 급하게 차를 받으셔야 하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또 우리는 또 새벽까지 또 일을 해야 되고, 음, 그 공정이 이제 말도 못하지.
음, 그죠. 음, 그죠. 아,
음, 그러다 보니까는 소정의 금액을 안 받을 수가 없었다. 음, 음,
아, 받을 건 받아야죠. 그만큼 또 열심히 적용을 시켜주면 되는 거니까.
음, 그렇지.
자, 그러면 이 그랜드 체로키의 long body가 이번 작업이 되는 게 full 피피에프잖아요.
<clears throat> 그렇죠.
어떤 필름을 썼는지, 그리고 아, 어떤 필름을 쓸 건지, 그리고 그랜드 체로키의 작업의 특이사항 정도만 조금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일단은 클리프 디자인, 항상 우리는 클리프 디자인을 사용하지만, 일단 그랜드 체로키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많아.
네. 네. 네.
할, 할 것이.
뭐가 많아요? 할 곳이 많다.
음, 할 것이 너무,
판수가 많다는 거예요? 아니면 뭐 추가적으로 파츠도 많고 뭐 이런.
파츠가 많죠. 엄청 많아요.
아, 일반 차량과 달리.
예.
네.
그래가지고 지금 범퍼도 이렇게 two piece로 나눠지고요.
네. 아, 위아래가.
예.
아.
two piece로 나눠지고, 요런 아치들.
아.
아치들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사이드 스커트도 두 piece, two piece로 나눠져요.
음.
그리고 뒤에 아치도 있고, 어.
음.
그리고 뒤 범퍼도 two piece였어.
어, 한번 가볼까요? 뒷범퍼?
여기도 이렇게 three piece네요. 여기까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야, 많이 나뉘는구나.
음. 음, 손이 많이 가요. 엄청 많이 갑니다.
아. 지금 이게 휠이 원래 이 색이 아니란 말이죠. 다이아 커팅 건데 블랙으로 휠을 해서 블랙 차에 블랙 휠을 적용했고, 또 추가적으로 저희한테 오더를 해주신 사항이 있죠.
예, 블랙으로 도장을 하셨어요. 음. 음. 전체 크롬 주기가 들어갈 거예요.
자, 전체 크롬 delete가 들어가죠.
이 블랙으로. 음, 고강도 블랙으로 들어갈 거고.
이 그랜드 체로키는 여기는 블랙인데 여기서부터는 또 저거예요.
음. 네.
크롬이에요. 그죠?
음.
도어 핸들에도 크롬이 있고 도어 하단에도 크롬이 있고 저 사이드 스텝 요상하게 생긴 것도 해달라고 하시죠.
음. 음. 너무 많아.
그리고 전면으로 한번 가볼까요?
음, 너무 많아. 진짜 너무 많아.
아, 이 약간 방광의 크롬이 범퍼 하단에도 플레이트가 많고 여기에도 있고, 요거는 하나 하나 하나, 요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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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음. 음. 음.
이야,
봐야 돼. 공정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어.
큰일 났네요. 문제가 크네요.
그러니까 어, 문제가 커.
<laughs> 진짜 큽니다.
음, 그래가지고 지금 엄청 시간이 좀 촉박해서 일단은 최대한 좀 신경 써가지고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
네. 네. 어, 꼭 이렇게 전체 피피에프를 안 하는 고객님들은 크롬 delete를 만약에 전체를 원한다.
음.
뭐 무지막지하게 그랜드 체로키가 여러 가지 색깔이 많이 나올 거 아니에요. 검정, 흰색, 뭐 그레이색, 실버색 그런 것도 크롬 죽이기만 해놔도 이쁠까요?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쁘지?
아, 그래요?
어, 그럼.
어, 얘는 all black에 진짜 더 블랙을 만들어주니까 더 스포티해 보이는 거고, 또 나머지 차량은 또 크롬이 음, black and white도 이쁘고 silver and black도 이쁘고.
그렇지. 이 흰색 바탕에 다 블랙으로 들어가 있는 이쁘지? 음. 음.
아, 그럼 크롬 죽이기의 가격은 어떻게 돼요?
아, 이거는 비싸요.
롱바디가. 네. 비싸요.
이거는 진짜 한 삼 일 작업해야 돼요.
네. 삼 일 정도?
예.
와, 바짝하면 이틀에 안 끝나요?
음, 이거,
전체 크롬 delete를 하는데, 아, 그 정도는 봐야 돼요.
음, 그 정도 봐야 돼. 음.
조금 할인 안 해줘요? 조금?
아, 못해.
안 돼요?
아, 왜 그러냐면, 나 비싸게 안 받잖아, 사실.
네. 네. 웬만하면.
어, 웬만하면 비싸게 안 받는데, 요거, 요런 것 때문에 그래.
네.
다른 데 다 괜찮은데, 이것만 하루 작업이야.
아.
이것만. 이거 다 하는데.
아. 그랜드 체로키 본격적인 작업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이팅!
가보자.
화이팅!
화이팅.
Don't test me.
You don't impress me, so don't test me, nah.
So don't test me, nah. Don't test me.
Yo. You don't impress me, so don't test me, nah.
So don't test me, nah. Don't test me.
Uh, yo. They wouldn't let me. Nah. Man's gal when I come undress me. Swing with the right, but I might go lefty. I make plus with it, so don't test me. Uh. They wouldn't let me. Let Man's gal when I come undress me. Swing with the right, but I might go lefty. I make plus with it, so don't test me. Nah. You don't impress me, so don't test me, nah.
So don't test me, nah. Don't test me.
Uh. You don't impress me, so don't test me, nah.
So don't test me, nah. Don't test me.
Uh. Don't test. Don't test. Don't test. Test, test. Yo. Don't test. Don't test. Don't test. Test, test. Yo. Don't test. Don't test. Don't test. Test, test. Yo. Don't test. Don't test. Don't test. Test.
자, 아, 너무 힘들었어요.
액션! 참 힘든 차였습니다.
아,
자, 일명 지프의 그랜드 체로키.
그래도 아, 근데
오, 우와!
많이 변했지?
엄청 변했네요.
어,
와, 놀라, 놀랍게 변했네요.
어.
야.
야, 이거, 어? 보통 일 아니야.
<laughs> 자, 바바리 몇 개고?
어? 백삼 개다.
<laughs> 백삼 개.
백삼 개다, 이거.
<laughs> 오늘 같은 날은. <laughs> 야, 어마어마하네요.
야, 음, 엄청 많았어, 진짜.
이게 백삼 개예요. 와.
이거 하나하나 하는데 진짜 큰일 날 뻔했어, 큰일 날 뻔. 아무튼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와. 다 끝났습니다.
음.
자, 그러면 이 차에 시공된 전체 내역을 한번 읊어주시죠.
음. 일단은 전체 PPF, 투명 피피에프를 진행을 한 거고, 그리고 전체 크롬 죽이기, 어, 그리고 전체 실내 PPF 어, 까지 작업을.
네. 전체 크롬 죽이기. 실내 피피에프까지. 자, 그럼 하나하나씩 만나보시죠.
예, 돈, 돈을 너무 많이 쓰셨어요.
차근차근. <laughs>
어, 일단은 뭐 이런 것들은 다 크롬이었어요. 지금 이거는 지금 원래 블랙 색상이고, 이거는 내가 wrapping을 한 거고.
음, 네. 크롬.
근데 거의 티가 안 나죠? 색상이 거의 원톤 같이.
오, 원통 같이 거의 동일하게.
예, 요것도, 요것도 이제 크롬이었고, 고강도 wrapping으로 좀 작업을 한 거고, 이런 것들도 하나하나.
음, 그러네요. 네. 이 세림도 하나하나 다 죽여주고, 테두리도.
예, 요거, 요거 테두리도, 어, 테두리도 다 죽인 거예요.
야, 이게 왜 이 블랙 그릴을 만들기가 힘드냐면요.
예. 음.
블랙 그릴을 만들기 위해서는 범퍼를 탈거를 해야 되는 현상이 나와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parts를 전부 다 꺼내서 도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wrapping이 더 낫다.
음, <laughs> wrapping 나왔다.
하지만 시공자는 힘들다.
아, 시원하게.
<laughs>
이게 할 게 너무 많았어요.
음.
전체적으로 범퍼도 two piece로 나뉘고, 예, 위아래로 two piece로 나뉘고, 또 garnish까지 있어요.
아. 네.
아치, 아치도 지금 도장이기 때문에 좀 이런 것도 지금 추가로 들어가고, 그리고 이런 요거 문짝 밑에 사이드, 사이드도
Garnish protector 있고, 아치 있고. 네. 이게 도어 패널 밑에 사이드가 하나 더 존재하는 거잖아요.
어, 여기 또 사이드가 또 있어요.
그리고 그 밑에 또 크롬 죽이기.
그 밑에 또 크롬 죽이기 한 거고, 요것도 크롬 죽이기를 한 거고.
<laughs> 아.
그러니까 한 롤에서 엄청 just just 해가지고 딱 나왔어요.
네. 아.
한 롤로.
진짜 모가, 모가지로 간당간당.
모가지, 아, 일 밀리미터의 오차도 없이.
아.
어, 딱 깔끔하게 딱 나왔어요.
어. 어.
그래서 작업이 다 이루어졌고, 이거 손잡이도 원래 위에는 크롬이었어요.
크롬이 있죠.
예.
네.
이거는 이제 high gloss black으로 작업을 한 거고.
네. 그리고 roof rack.
그리고 이제 roof rack도, roof rack은 좀 탈거를 해가지고 안쪽까지 좀 깊숙하게 마감을 한 상태고,
네. 네. 그리고 요 위에 윈도우 몰딩.
아, 윈도우 몰딩도. 예.
거기도 다 들어갑니다.
이거는 또 순정이에요, 순정.
또 밑에는 순정이에요.
하단만 또 블랙으로 들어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 순정 parts의 몰딩과 고강도 블랙의 wrapping이 전혀 차이가 없어요.
예. 예. 근데 얘가 좀 블랙이어가지고 너무 감사했죠.
어색하지도 않아요. 네. 아, <laughs> 아, 하단은 감사했다.
<laughs> 여기를 안 해도 됐으니까. 음, 여기까지도 이렇게 블랙으로 이렇게, 이렇게 나왔으니까.
<laughs> 네. 네. 아, 위에서부터 또 크롬이고, 그게 쭉 트렁크 back door로 이어지죠.
여기는 또 크롬이고, 상단은. 음. 예.
아, 자, 그리고 뒷범퍼를 한번 보실까요?
뒷범퍼도 이제 범퍼가 two piece예요, 또. two piece로 나누고, 네 piece죠.
음, 아니죠, 아니죠. 네 piece죠.
음, 하나, 둘, 셋, 네 개.
둘, 셋, 넷.
이렇게 나눴어요.
<laughs> 야,
그러니까 손이 많이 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금액 자체가 비쌀 수밖에 없는 거고. 음, 시공 금액이.
음,
손이 너무 많이 가. 일반 차에 비해 한 이틀 더 걸린다고 보면 되죠.
너무 많이. 와, 그랜드 체로키가요. 어마어마하네요.
음, 그러다 보니까 좀 시간, 시간도 시간이지, 이고, 필름도 필름이고.
네. 네. 어, 일로 와, 일로 와.
아.
마감 봐야죠.
<laughs> 마감 깔끔하죠?
<laughs> 자, 잘 말아놨죠.
음, 음. 음, 안쪽으로.
안쪽으로. 네.
음. 검정 차에도 그래도 다 안쪽으로.
얘도 안쪽으로 다 넣고 노출선은 전혀 보이지 않죠.
음. 아마 <clears throat> 어, 다른 샵 같은 경우에는 아치 재단을, 아치 재단을 하기가 힘들어서 이거를 한꺼번에 붙여요.
네. 네. 따로 할겠죠? 음.
아치까지 필름을.
네. 그러면 이음새에서 커팅을 하겠네요, 그냥.
그래서 요 윗단에서 커팅을 해요.
아.
요 윗단에서. 윗단에서 이렇게 커팅을 하면 이만큼 여유가 남는 거를 가지고 얘를 이제 마감을 안쪽으로 들어가는 건데, 그리고 여기가 짧아지는 거죠.
그럼 위에 뒤엔다가 짧아지잖아요. 그쵸?
음. 그런 이제 아쉬움이 있지. 근데 우리는 어떻게?
아, 근데 우리 따로따로.
다 따로따로 안쪽으로 다 집어넣고 마감을 했죠.
네. 네.
문짝도 똑같아요. 문짝 한 번에 붙여요.
도어도 또 아치가 있네.
그러니까 이것도 안쪽까지 다 못 말아 놓고 요 라인에서 커팅을 하는 거지.
음.
우리는 다 따로따로 작업을 한 거잖아.
음. 그럼 우리는 카플렉스는 다 하단은 따로따로 판당 작업으로.
음. 근데 원래 이게 차가 처음 들어올 때 지프 자체가 너무 차 퀄리티가 안 좋게 나와요.
네. 네.
신차가.
음. 그래도 얘는 도장면 상태가 좋은 편이라고 하던데.
어, 최상급이라고 했는데,
네. 형편없었죠.
어, 이거는 딜러분의 잘못이 아니고 이거는 지프 자체에서 어, 본사 문제이기 때문에 이건 딜러분들한테 뭐라 할 게 못 되는 거야.
<laughs> 광택을 다 내놓죠. 그쵸. 지프 본사 문제다.
어, 지프를, 그러니까 차를 받았는데 차가 이상하다?
아. 네.
본사한테 연락해. <laughs> 어, 딜러분이 잘못이 아니야.
아. 아.
어, 전체적으로 도장 불량도 있었고, 어, 도장 불량도 많았고, 네.
제조사의 문제다.
그리고 이런, 이런 굴곡진 부분들들, 이런 부분들이 좀, 음, 그러더라고.
네. 실리콘 처리도 엄청 미숙하게 돼 있고. 그러니까 얘네는 질보다는 양으로 미는 것 같아요.
예.
미국 애들은.
그리고 미국 차들이 전체적으로 다 그러는 거야.
다 그런 것 같아요.
음.
보니까. 예.
음, 캐딜락부터 시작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음, 그래도 에스컬레이드는 조금 그나마 괜찮던데.
어.
피차 일반이다.
어.
<laughs> 자, 그러면 요 백 도어에도 여기도 원래 크롬이었죠. 여기도 이렇게 들어가시고, 요 또 하단도.
그렇지. 여기 하단도. 여기 하단도 크롬이었고, 하단도.
네.
다 크롬이었죠.
음, 이쪽도 다.
음.
야, all black을 만드니까, 와, 얘 만약에 고속도로 뒤에서 따라온다고 생각해봐요.
어우, 죽, 죽음이죠.
어우, 꽤나 무섭죠? 어.
음.
<laughs>
음. 여기 보면은 여기도 지금 도어 패널, 여기도 지금 피피에프가 들어간 상태고, 지금 여기가 컴퓨터 재단이 안 나왔어요.
네.
이 컵 홀더가 이 지금 육 인승인데 칠 인승 것밖에 안 나왔더라고요.
음. 네. 아.
음, 칠 인승 여기, 여기 뭐야, 헤드레스트, armrest 내리면은 도어 컵 있잖아요.
Armrest, 예. 네, 컵 홀더 있는데 그것만 있고.
컵홀더 그것만 나왔고, 지금 이제 프로그램을 한 세 개 정도의 프로그램을 뒤져봤는데 지금 여기가 안 나와 있더라고요.
아. 네. 아, 그럼 얘는 어떻게 해?
손재단으로 했어요. 요거는 다 손재단으로 했고, 음.
손재단으로. 오.
깔끔하게 잘 나왔네.
어, 안 하려고 그랬는데 차주님이 하시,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아이들이 뒷좌석에서 많이 거시기 한대요.
어, 그러니까 아이들이 있으니까 자꾸 발로 차고 여기 넘어가서 발 차고 기스나고 여기 뭐 놓고 하니, 하다 보니까 나 같아도 해야 될 것 같더라고.
그래서 꼭, 예, 예, 예.
음.
어, 자, 그렇게 하고 또 일 열도 한번 만나보시죠.
음.
네. 이게 일 열 같은 경우도 여기가 하이 글로시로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이고, 또 지프가 이번에 또 다른 타 차들과 틀리게 보조석에 또 액정을 박아놨죠.
음.
여기도 지금 피피에프가 들어간 거잖아요.
이제 막 해가지고 지금 물기가 조금 차 있는데 저거는 그냥 뭐, 뭐 한 일주일 안쪽으로 다 마른.
음, 네. 다 자연스럽게 마르는 현상이고, 네. 여기도 피피에프가 들어갔고, 지금 디스플레이, 네.
음. 여기도 지금 다 들어가는 상태고, 여기, 여기 들어갔고, 뭐 여기 들어갔고, 여기 들어갔고, 여기 들어갔고, 또 여기까지 들어갔어.
다 들어갔고, 기아 노브, 글로브 박스, 이게 다 들어갈 수밖에 없겠네요. 죄다 하이 글로시 블랙에다가.
음, 이거는 그냥 만지면 기스니까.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제, 들어갈 수밖에 없지 아무래도.
음,
음.
아무튼 잘 나왔죠.
오키도키? 오키도키?
오키도키요.
음.
이렇게 해서 실내도 완벽하게 보호를 해 주셨고, 헤드라이트도 들어갔고, 그야말로 이제 풀 방어네요.
음. 음, 라이트도 들어갔고요. 음. 풀방어죠.
풀 방어네요.
음.
크롬도 이제 더 이상 워터 스팟에서 스트레스를 받으실 필요 없고, 네.
그렇죠. 필름에 스트레스를 주는 거죠.
<laughs> 네, 크롬은 괜찮죠.
크롬은 괜찮지. 나중에 떼면 되니까.
아, 그쵸.
음.
아, 그렇게 해서 또 이렇게 그랜드 체로키 롱바디를 한번 만나봤네요.
전체적으로 다. 어, 일단은 처음에 차 들어왔을 때 너무 지저분하게 들어왔어요.
네. 네.
어, 요것저것 뭐 사이드 스텝도 달고 다른 것도 튜닝도 하시고, 음, 눈도 그때 눈이 많이 왔거든.
음, 네. 또 눈도 맞고, 음,
그래가지고 차가 엄청 지저분한 상태에서 왔는데 네. 틈 사이사이에 먼지들이 너무 많이 껴 있었어요. 음, 그래가지고 음, 그 뗐다 붙였다 많이 했죠.
음, 그거에서 좀 작업난이 있었군요. <laughs> 그렇게 해서 또 광택도 또 전체 광택을 내느라 시간 공정이 추가가 됐고.
음, 먼지 빼느라 시간 다 보냈습니다. 음, 음.
자, 그러면 지금 총 소요 시간은 어떻게 될까요?
지금 오늘 무슨 요일이죠?
오늘이 수요일입니다.
수요일이죠?
네.
이거 목요일부터 작업했으니까.
목요일부터 거의 육 일 정도, 그러면 육 박 정도 걸린 거네요.
예, 그렇죠.
주말 빼고. 아,
이게 크리스마스하고 일요일이 껴 있어가지고 한 사박 오일 정도 크롬 조이게 다 해가지고 새벽 네 시까지 작업했어요, 어제.
음, 사 박 오 일 정도는 바짝 작업하신 거네요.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음.
<laughs> 자, 그러면 가장 궁금해하시는 우리 그랜드 체로키의 롱바디의 전체 PPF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음. 이거는 사백오십만 원 정도 보면 되고, 예, 예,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실내는 오십만 원.
사백오십만 원부터 필름 차등에 따라 스타트를 하시는 거죠. 어, 그래갖고 실내 같은 경우에는 오십만 원 정도.
음, 뭐 추가적으로 더 하실 게 있으면 뭐 육십만 원까지 올기도 올라가게.
네. 자, 그러면 대망의 크롬 죽이기입니다.
아까 말했듯이 백오십만 원 정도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이제 그러는 패키지를 좀 묶어야겠지.
네. 백오십만 원 정도.
어, 크롬 죽이기만 하신다고 하시면은 그 정도의 금액이고, 만약에 피피에프랑 뭐 이것저것 실내 피피에프랑 전체적으로 다 같이 작업을 하신다고 하시면 더 저렴하게 해드려야 되는 게 맞는 거지.
음. 네. 네. 아, 그거는 말 안 해주지.
음. 말 안 해줘.
궁금하면 전화하세요.
어.
<laughs> 아무튼 또 요렇게 멋진 차를 또 작업을 깔끔하게 해서 저희 김 대표님이 선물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랜드 체로키 long body 타시는 분은 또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꼭 전체 피피에프가 아니더라도 front 패키지부터 해서 본넷 정도는 요 에스유브이 등치에 걸맞게 좀 보호를 해주시는 편이 가장 좋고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궁금한 거는 전화 주시면 저희 김 대표님이 또 열심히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카플렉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해주세요.
아, 정중하게 인사박아요. 누가 그렇게 팔짱 끼고 구독해달라면 해주겠어요? 구십 도로 인사해야죠.
아, 그렇게 하면 또 내 스타일이 안 맞으니까.
아, 그래요? <laughs> 구독해주세요.
알겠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They wouldn't let me. Man's gal wanna come undress me. Swing with the right, but I might go lefty. I make plus with it, so don't test me. Uh. They wouldn't let me. Man's gal wanna come undress me. Swing with the right, but I might go lefty. I make plus with it, so don't test me. Nah. They wouldn't let me. Man's gal wanna come undress me. Swing with the right, but I might go lefty. I make plus with it, so don't test me. Uh. They wouldn't let me. Man's gal wanna come undress me. Swing with the right, but I might go lefty. I make plus with it, so don't test me. Nah. So don't test me.
So don't test me, nah. Don't test me.
Uh, you don't impress me. So don't test me.
So don't test me, nah. Don't test me.
Uh, don't, don't test. Don't, don't test. Don't, don't test.
Don't test me.
Go test, test. Yeah.